하나, 둘, 차렷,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톡규쇼 MC 큐 게스트.
MC 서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와!
게스트.
7화 출연자 이자민이라고 합니다.
아, 자민님.
반갑습니다.
저 윤혜란입니다.
아, 네, 두 번째 출연 혜란님.
야, 혜란이는 벌써 두 번이나 벌써 편한데 지금 자민이가 어색하니까 이게 또 한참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네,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천천히 어차피 먹으면서, 예.
네.
그쵸.
알잖아요. 우리 또 분위기가 더 편하니까.
그쵸.
혜란이 와봐가지고 편한.
또 여기가 또 이렇게 잘.
잘, 뭐 말을 끝까지 해야지.
아이고 몰라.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아무튼
네.
자, 위하여.
네,
위하여.
위하여.
우리는 어떤 에피소드인지 한번 얘기해주고.
아, 우리 혜란님, 예.
얘기해 주세요.
예, 예.
네, 오늘은 여기 남도분식의 단골 손님인 삼총사가 처음으로 뭉치게 된 에피소드인데요. 저는 그 중에서 자민입니다.
자민.
네, 삼총사가 다 다른 매력으로 나오니까 그 점을 집중하면서 봐주셔도 재밌을 것
네. 맞아요.
약간 어떤 캐릭터였어요, 그럼 본인은?
같아요. 저는 약간 너드?
너드.
네.
너드남.
너드.
너도 알아요?
너드. 너덜너덜한. 예.
<laughs> 맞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아, 그래, 아니, 스타일 좀 세게 맞죠?
아니, 맞아.
예, 약간 그런, 예, 능글능글하고 뭐 약간 그런 거?
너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우리 혜란님 어떤 캐릭터?
전혀.
저는 이제 5화 때랑 비슷하게 쭉 이 범규라는 캐릭터를 좋아하는 당차고 밝고
그렇죠. 범규라는 캐릭터를.
밝고 당차고
네, 그런 캐릭터예요.
야.
사랑꾼 캐릭터인가요, 약간?
햇살캐.
맞아요. 해바라기 같은.
그쵸?
해바라기 캐릭터.
해바라기 같은?
네.
본인 캐릭터 마음에 드세요?
저는 제 캐릭터 너무 사랑하죠.
남자 배우를 좀 바뀌었으면 하는 이런 마음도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아이 뭐.
살짝이 없죠.
아하, 그렇구나.
아유.
저는 only 범규죠. Only 범규.
올리범규.
야, 이 댓글에 악플 달리는 소리가.
왜냐면 이 이야기를 한번 잘못하면 앞으로 계속 범규하고만 사랑을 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아.
저는 좀 얘기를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번
다시 말할게.
아니 근데 뭐 이게 이제 범규, 사실 범규라는 이제 뭐 많이 봤지만 범규라는 캐릭터를 매개체를 통해서 사실은 수많은 이제 에피소드 주인공들의
기회에.
이렇게 막.
얘기를 가지고 그 스토리가 진행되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사실 범규보다는 이제 그 소소한 캐릭터들에 대한 재미를 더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맞아.
범규는 그냥 범규일 뿐.
오, 이거 뭐예요?
한우 대창인데,
그냥 먹는 거야?
헐.
네, 그냥 뭐 어디 구울까 여기?
아니, 몰라요.
아, 그냥
그냥
상관없어.
찍먹파세요? 부먹파세요?
찍.
찍은 좀 이상하지 않나?
찍? 찍?
아, 찍먹.
찍은 좀 이상하지.
아, 찍먹파예요, 부먹파세요?
근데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약간 평화주의자.
아, 그러면 민초.
<laughs> 평화주의자 아니라고요?
네?
아, 자기는 나 상관없대. 평화주의자였어.
그렇게 얘기한다고? 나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아, 그래.
네.
사실 우리는 다 상관없었는데 찍먹파죠.
맞아, 맞아. 저 친구는 좀 이런.
배려하는 거죠.
아, 붙이고 그래요. 예. 아, 찍어 먹는 거죠.
어쨌든.
예.
혜란이도 오늘 언니들하고 처음 이제 호흡 맞췄는데 어떤지.
네. 저는 일단은 그냥 언니고 뭐 동생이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너무 항상 뭐 5화 때도 말했잖아요. 그래서 엄청 되게 편안한 분위기고 이런 분위기 현장 없다. 근데 오늘도 정말 전보다 더 수월하게 약간 편하게 촬영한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원래 모이면은 대본 리딩 이런 것도 하나요?
하죠. 저희는 리딩도 하고,
저희는 리딩 하고 네.
아, 리딩을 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예요?
네, 캐릭터도 계속 만나면서 구축해 나가고 있고, 우리 아직 초반이지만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제 친분도 다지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만들어 가고 있어요.
우리 배우들의 의견도 많이 받나요? 하다 보면 뭐 이런 이야기, 뭐 이런 캐릭터, 뭐 이런 얘기들 하면은 아, 내가 시킨 대로 이런 캐릭터야?
그럼요. 네.
아니, 좀 궁금해서.
아, 감독이요?
예.
아니요. 그리고 이 감독 되게 착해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이 드라마 감독 착합니다.
왜냐면 우리 배우들만의 해석하는 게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음, 이런 맞아, 맞아.
나는 내가 생각한 대본 보고 이런 캐릭터인 것 같은데 감독님이랑 또 생각이 엇갈리고 이러면은 이거를 좀
그러면 이제 그런 거죠. 이제 만약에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감독 생각하는 캐릭터가 다르면 이제 조율을 하는 거죠.
예.
맞아, 많이 조용해서 즉석에서.
예, 조율을 하는데 이제 그런 거죠. 이제 감독이 이기지, 배우랑 부딪혔을 때 감독이 이기면 감독이 원하는 캐릭터가 되는 거고, 배우가 이기면 배우가 원하는 캐릭터가 되는데, 저희는 이제 잘 융화가 돼가지고 잘 만들어가고 있다.
어,
좋네요.
그런 거죠. 미래의 나에게 영상 편지를 짤막하게 쓰는 거예요.
아,
네.
그때 한번 10년 뒤에 윤혜란을 썼는데 오늘은 몇 년 뒤에 쓸지 고민 한번 해보시고, 자민이가 한번
맞아요. 10년을. 배우.
네.
자기의 몇 년 전이 상관없어요. 1년도 좋고 100년도 좋고.
약간 타임캡슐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걸로 봤을 때.
이야기 들어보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0년 뒤에 저로 하겠습니다.
오,
10년 뒤.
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34살인 거예요. 안녕, 10년 뒤에 자민아. 너는 34살일 텐데 혹시 결혼은 했니? 계속 촬영 일하고 있니? 그리고 인스타 팔로워 1000명은 넘었니? 정말 궁금하다. 그때도 계속 열심히 자신을 사랑하는 자민이길 바래. 안녕.
야, 몇 년, 몇 년.
아, 그러면 저는 그때 10년 후로 했으니까 20년 후로 한번 해볼게요.
네, 몇 년 뒤로 할 거죠? 네. 아, 20년.
얼마?
43살의 저에게.
네네.
오케이. 자.
안녕, 43살 혜란아. 그때는 뭔가 가족이 있을 것 같아. 남편도 있고, 내 아이도 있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서 행복한 혜란이로 살고 있길 바래. 안녕.
역시 구구절절해.
역시, 역시.
자, 우리 또 만나는 길을 약속을 하고 저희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네.
저희 톡규쇼 마지막 멘트죠. 자, 해볼게요. 잘 될 거야.
오늘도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